처음 보는 야채볶음, 어디서 본 듯한 게튀김, 태국 음식 닮은 샐러드, 고기인 듯 고기 아닌 식재료, 엄청난 놈이 들어간 샤브샤브까지 컨셉 충만한 베트남 가정식입니다. 오늘도 미슐랭에 이름을 올린 베트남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여, 여기는 뭔가 자랑스럽게 아주 크게 뭔가 걸어놨다. 아, 그래.
식당의 외관부터 일하시는 분까지 아주 컨셉에 충실한 식당입니다.
Đẹp cho mọi người.
메뉴판 표지에도 미슐랭을 표시해놨네요.
아,
Michelin, Michelin.
여기, 여기는 이런 걸 되게 많이 붙여놨어. 밖에도 그렇고, 우리 가본 데 중에 가장 많은 광고를 해놓은 것 같아.
Ở đằng sau đây là đến rau.
오늘도 심각하게 메뉴를 선택 중입니다.
Cái món này là bình thường có ở đây có hoa thiên lý. Món hay là chúng ta sẽ ăn gì?
여기 식당은 밥도 유명하고 샤브샤브도 유명해요.
음. 그러면 샤브샤브에다가 몇 가지를 시켜보, 섞어서 시켜볼까?
뭘 찍나 했더니 오늘도 함께 온 딸아이를 찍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요즘 방학이라 계속 엄마를 따라다니는데요. 이제 결정한 메뉴들을 주문해 봅니다.
À, con cua mọi người ơi, con
첫 번째 요리가 나왔습니다.
Ở đây cua bé này.
이건 뭐야, 이게? 이게 민물게잖아.
민물게 소금볶,
게, 게튀김?
어, 소금, 어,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요리도 나왔습니다.
이건 야채.
Hay là hoa
야채 볶음, hoa thiên lý.
음. 자, 먹어, 먹어봅시다.
ling
Không chấm à? Uhm.
우선 게튀김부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게 등딱지를 제거해서 그런지 부드럽고 바삭한 식감입니다.
네.
Là móc tay thì ngon mọi người nhỉ.
아이들도 좋아하는 그런 맛입니다.
얘는, 얘는 뭘까?
여름만 있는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티엔리 꽃은 일반 야채볶음과는 전혀 다른 식감입니다.
Em sẽ ăn nào.
바삭한 식감의 게튀김은 정말 술안주로 딱입니다.
얘는, 얘는 뭘까요 또? 샐러드?
네.
Bê tưới chanh tươi phải.
이거, 이건 무슨 고기야? 거의 생고기 같아.
Bê là gì nhỉ? Bò, con của con bê.
Con bò đúng không?
Ngon nha. Này, ngon lắm con ạ.
각종 베트남 향채소와 송아지 고기 샐러드입니다.
Đây là con của con bò.
송아지 고기는 정말 부드럽고 샐러드 소스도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Ngon. Chua chua ấy.
태국 쏨땀처럼 약간 매콤함도 있어서 매력적인 요리입니다.
다, 다, 다 먹었다고? 어?
다 먹었어요.
이, 이게 인기가 제일 좋아.
네, 이게 이거 다 먹었어요.
어.
이거 다 먹었어요. 고수 말고요.
이거 고기는 다 빼먹었고. 얘는, 얘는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 밥이 안 나오네. 응. 어이.
또 다른 요리가 나왔습니다.
Lòng cá đây á. Em tưởng là nó như cái làm cái hình tròn tròn.
이게 죽선이랑 생선 위야?
Đúng rồi, măng cá, lòng cá, dạ dày.
생선 내장 말하는 거 아니야, 미면? 우리 그때 짜까 먹었을 때 같이 먹었던 거? 똑같은 거네, 그거랑. 음.
Thế thì 이거 big size 것 같아요.
이건, 이, 그러니까 이건 큰데 되게 위가?
잘라서. 오, 이거 큰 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크다.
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어.
Nóng không? Nóng không?
무슨 맛이니? 질겨?
음.
쫄깃쫄깃해?
Lòng cá thì nó giòn giòn ý. Lòng măng thì nó là vị măng thôi, không biết tại vì <laughs>
낯설은 음식이 두렵지만 그래도 한 번은 먹어봐야죠.
ăn kiểu béo béo ngậy ngậy.
생각보다 쫄깃한 맛이 죽순이랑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Đúng rồi.
이제 대망의 마지막 요리, 샤브샤브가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더 작아.
죽베이스 국물에 게살과 내장으로 간을 맞추어 먹는 샤브샤브인데요.
아,
샤브샤브에 넣을 고기와 야채들도 나왔습니다.
저거 넣어서 먹는 거야?
예. Ngon mà.
양 되게 많어. 깜짝 놀랐.
Là chim này, đây là chắc là giò nấm
Xe,
새.
새예요.
이거 뭐 이상한 거 많어.
Đây là nấm, nấm tuyết.
버섯?
얘, 얘는 뭐야? 이, 이 노란 거 뭐야?
이거요?
그 새, 새 안에 계란.
계란이에요. <laughs> 표정이.
그리고 버섯이랑
얘 버섯이에요. 이거는 소고기인 것 같아요. 그
어묵이고 이거는 어.
민물
아, 여기 여기 민물게살은 여기 있고.
죽입니다.
아, 이게 결국 죽, 죽. 저 닭이 들어가서 익으려면 얼마나 오래 걸려, 저 새가.
십, 십오 분, 십오 분 정도예요.
뭐, 뭐, 풋? 아,
와.
계란.
Hình như thấy phải nước sôi mới cho.
이제 민물 게살과 내장으로 만든 소스를 넣어서 간을 맞춥니다.
이게 게네, 게살.
오케이.
이제 처음 넣은 재료들을 꺼내서 맛을 볼 시간이 되었는데요. 비둘기알도 잘 익어서 나왔습니다.
아, 아, nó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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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ng.
꺼낸 만큼 재료를 계속 넣어주면서 끓이면 됩니다. 게살향이 가득한 죽이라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아주 잘 먹습니다. 소스를 추가하면 진한 민물 게향을 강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Muốn vớt thì nhớ nước rồi.
맛있어?
Thấy lẩu thái này ngon không?
이거요?
응.
음. 음. 음.
좀 별로야? 왜?
저한테 저한테 별로예요.
왜, 왜, 왜?
특, 특, 특별하지만 좀
어.
어, 그럼 오- 오늘 먹은 거 중에 어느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Tất nhiên là món cua rang bồ chứ, cô cua rang muối.
muối.
그 게 튀긴 거?
그게
음,
음.
예. 그리고 다음에 B B 어.
홍화지? 아, 아,
송화치 샐러드.
다음에 hoa thiên lý.
음. 거기서 안내가 나왔던 거는 이거랑 아까 그 게 튀김 두 개야?
음, 음.
음.
Món nào ngon nhất hôm nay con nhìn máy quay trả lời. Thích ăn cua. Thích ăn cua. Đây cái
우와, 구워 게, 아,
con thấy món gì là không ngon nhất?
không ngon á.
Hả? Thịt bê. Thịt bê.
음.
많이 많이 매워서요.